네, 안녕하십니까. 건설안전기사, 산업기사 오리엔테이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정종대 강사입니다. 자, 저의 이력입니다. 이제 안전 분야 강의를 약 이십여 년 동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여러분들과 건설 분야도 같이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출제 경향입니다. 출제 경향, 건설안전기사, 산업기사에 출제되는 시험 과목은 일 과목부터 육 과목까지 산업안전관리론, 산업심리, 인간공학, 건설재료, 건설시공, 건설안전기술 이렇게 여섯 가지입니다. 기사시험은 이 여섯 과목이 각각 이십 문제씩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산업기사는 일, 이 과목이 합쳐서 이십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산업기사는 백 문제를 시험을 보는 거고 기사는 백이십 문제를 시험을 보게 됩니다. 자, 이 여기에 있는 여섯 과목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신경을 써야 하는 과목이 있습니다. 신경을 써야 하는 과목이 삼, 사, 오 과목입니다. 이 세 과목이 우리 여섯 과목 중에서 시간 투자 대비 점수가 잘 안 나오는 과목이라는 것을 명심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안 나오는 과목이다. 이 말은 어렵다는 이야기예요. 과목 자체가 대충 공부해 가지고는 점수가 안 나오는 과목이다. 그래서 정확하게 공부해 주셔야 할 과목이 삼, 사, 오 과목입니다. 자, 필답형 시험의 출제 경향까지 같이 나타냈는데요. 필답형 시험일 때는 삼과 세 문항, 일 과목에서 두세 문항, 그 다음에 나머지에서 한 문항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재료하고 시공도 한두 문제, 건설안전기술에서 여덟 문항입니다. 그래서 필답형 시험이 육십 점이 기준인데요. 총 열네 문항 정도가 나옵니다. 열네 문항 중에서 육십 점을 맞으면 되는데 이 육십 점이 만점인데 이 열네 문항에서 육십 점이 만점이 되기 위해서 건설안전기술이 여덟 문항이에요. 여덟 문항이면 한 문제당 이 한 문제당 얼마 정도 보겠어요? 사 점 정도 보면 사, 사, 십육에서 오십육 점이거든요. 사 점 정도씩을 보게 되면 삼십이 점입니다. 여덟 문항만 해도 사, 팔에 삼십이 점에 가까운 점수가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건설안전기술 파트를 필답형의 핵심 과목으로 보셔야 됩니다. 필답형 공부를 할 때 필기 공부를 마치고 실기 공부를 할 때는 건설안전기술이 주 내용이 됩니다. 하지만 필기 공부를 하실 때는 여기에 있는 삼, 사, 오 과목에 비중을 두고 공부를 하셔야 된다. 과락이 날 염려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작업형 문제 여덟 문항이 출제가 됩니다. 물론 이 작업형도 건설 안전기술과 관련된 건설재해, 낙하, 추락, 감전, 붕괴 이러한 사고들 중심으로 영상이 만들어져 있고 법적 관련된 법 내용을 써라는 그런 문제들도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덟 문에, 여덟 문항 해서 총 사십 점이 부여가 됩니다. 두 점수를 합쳐서 육십 점 이상이면 합격이 되죠. 자, 출제되는 경향을 살펴보는데 먼저 시험 과목을 살펴봤습니다. 자, 자격 정보입니다. 시험 과목으로는 여섯 과목이 있다고 했고요. 실기시험은 실무다에서 필답형 플러스 작업형 이렇게 시험을 보고요. 시험 방법은 과목당 삼십 분이니까 기사시험은 세 시간, 산업기사, 건설안전 산업기사는 두 시간 삼십 분이 주어집니다. 응시 자격은요. 예, 산업안전, 건설안전공학, 토목, 건축 관련 학과, 그래서 건설 관련 학과에 졸업했거나 또는 어, 재, 재학 중이거나 이런 친구들은 전부 시험을 볼 수 있죠. 또 경력 기준으로 건설 관련, 건설 유사 관련입니다. 건설 관련 직종에서 근무하신 경력으로도 시험 볼 수 있다. 경력으로도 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대개 이제 기능사를 가지고 있으면 어떤 기능사도 상관이 없어요. 땡땡 기능사 플러스 경력, 건설 경력 일 년 이상이면 건설안전 산업기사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건설 관련 학과, 건설 관련 학과와 경력으로서 시험 볼 자격이 부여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합격 기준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사십 점 이상, 전 평균이 육십 점 이상이 돼야 됩니다. 실기도 마찬가지로 육십 점 이상이면 됩니다. 필답형, 작업형 합쳐서 육십 점이죠. 예, 육십 점, 사십 점 나눠져 있으니까요. 자, 출제되는 영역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산업안전관리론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언급될 만한 내용은 재해율 관련된 문제는 한 문제에서 두 문제가 무조건 나온다. 재해율 관련된 문제가 무조건 한 문제에서 두 문제 나온다. 안전보건 표지가 반드시 나온다. 무조건 나온다는 이야기예요. 보호구 관련된 문제 무조건 출제가 됩니다. 자, 나머지 관련된 문제, 안전이론 당연히 나오죠. 안전이론도 출제가 반드시 됩니다. 자, 여기에 있는 일 번, 이 번, 사 번, 오 번 항목에 해당되는 이런 내용들은 고정된 것들이에요. 고정된 문제들로서 안 나오기가 힘든 그런 내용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고, 또 이런 내용들이 어디에서도 실기에서도 출제가 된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놓치면 안 되겠다. 나머지 일반 관리, 사업장 안전관리에 대한 일반적인 내용, 안전관리자의 뭐 직무부터 조직과 관련된 내용, 이런 부분들도 시험에서 출제가 당연히 될 수 있습니다. 무재해 관련 이런 것들도 당연히 출제가 됩니다.
자, 비중은 중요, 핵심적인 거란 이야기죠. 확정적으로 출제가 되는 부분들을 제가 별표를 친 겁니다. 산업심리 안전교육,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적응 기제 백 퍼센트 나옵니다. 적응 기제해서 보상적 기제, 보, 방어적 기제, 보상 기제해서 보호 기제해서 어, 방어적 기제, 방어적 기제, 도피적 기제 이렇게 구분을 해서 적응 기제 관련돼서 문제가 나오고요. 동기부여 관련돼서 맥그리거, 알더퍼 이런 사람들 기억나셔야 됩니다. 이런 사람들 기억하셔야 돼요. 동기부여 관련된 내용, 또 리더십도 소개가 됩니다. 집단 관련돼서도 출제가 됩니다. 법상교육, 별표가 네 개나 되죠. 법적 교육과 관련된 내용, 예, 문제가 안 나올 수가 없는 내용이다 라고 보셔야 돼요. 일반적인 교육 이론 당연히 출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리더십 이런 전반적으로 골고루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개괄적인 내용들을 반드시 정리를 하고 가셔야 된다. 이 과목도. 자, 삼 과목입니다. 인간공학 시스템 안전공학인데요. 인간과 기계와 관련된 내용, 인간과 기계의 특성부터 해서 인간의 역할, 기계의 역할 이런 거 물어보는 내용이고요. 체계 설계, 체계 설계 관련된 문제. 이 체계 설계는 결국은 어, 인간공학적 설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인간공학적 설계와 관련된 내용, 신뢰도 관련된 거, 직렬, 병렬 관련된 거, 작업환경, 작업장의 온도, 습도 이런 관련된 내용이죠. 시스템 분석에서 에프티에이를 포함을 해서 시스템 분석 기법에 포함이 되어 있죠. 에프티에이, 이티에이, 에프에이치에이, 피에이치에이, 에프엠이에이, 티에이치이알피 이런 분석 기법들이 소개되는 게 오 장 시스템 분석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관련된 내용들이 일반적인 상황으로 출제가 될 수 있고요. 그 중에서 시스템 분석 기법 중에서도 하이라이트가 뭡니까? 에프티에이입니다. 에프티에이 결함수 분석 기법이 가장 중요하다. 이 분석 기법이 별표가 시스템 분석이 하나인데요. 여기가 세 개예요. 왜 그러겠어요? 여기 에프티에이에서 최소 네 문제입니다. 최소 네 문제에서 다섯 문제가 기본적으로 에프티에이 관련된 내용에서 출제가 되고 있다. 이름이 뭐라고요? 결함수 분석 기법이에요. 시스템 분석 기법의 한 종류인 결함수 분석 기법이 시험에 이 과목, 삼 과목 인간공학에서 이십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그 중에서 다섯 문제를 여기서 출제한다는 것은 확률적으로 이십오 퍼센트예요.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을 갖고 있는 파트가 에프티에이예요. 그래서 에프티에이 공부 꼭 정확하게 공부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컷셋, 또 확률 구하는 거, 신뢰도 구하는 거, 이런 거 관련된 에프티에이와 관련된 내용 정확하게 해 놓으셔야 될 부분입니다. 너무 중요합니다. 자, 건설 재료학에서는 목재부터 시작을 해서 각각 건설 현장에 사용되는 재료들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재료들 중에서 가장 널리 쓰이는 재료가 뭡니까? 예, 콘크리트입니다.
그래서 비중이 제일 높을 수밖에 없죠. 콘크리트에 들어가는 네 가지, 물과 골재, 잔골재, 굵은 골재, 시멘트, 혼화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시험에서 두세 문제는 기본적으로 출제가 되고 있다라고 보셔야 되고요. 금속 재료도 두 문제 정도, 점토 재료 관련된 것도 두 문제, 목재 한두 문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합성수지도 한 문제는 반드시 나오고요. 석재도 한 문제 나왔다 안 나왔다 이렇게 합니다만 한 문제 정도 출제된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건설 재료에서는 여러분들이 일단은 목재 알아놓으셔야 되고요. 점토 알아놓으셔야 되고 콘크리트 강재까지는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해놓으셔야 됩니다. 이 금속 재료까지 이 네 가지 파트를 알게 되면 열두 문제를 충분히 맞힐 수 있다. 나머지에서 합성수지 나온다 그랬잖아요. 열 가소성, 열 경화성 수지의 종류 구분하는 거, 각각의 수지의 특성을 몇 가지 정도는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된다. 이런 부분들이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건설 시공학입니다. 건설 시공이니까 시공 전반에 대한 입찰부터 도급, 하도급 계약 방식 이런 것들 출제도 당연히 되고 있고요. 공정표 중에서 가장 여러 가지 공정표가 있죠. 사선식, 횡성식, 네트워크 공정표 있는데 그 중에서도 네트워크 공정표가 거의 주가 돼서 나옵니다. 네트워크 공정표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작성이 되고 주 공정선이 뭐고 주 공정이 뭐고 또 더미, 거기 사용하는 액티비티, 또 이벤트 이런 것들의 용어를 알 수 있어야 되고 최근 뭐 출제된 것들 보면은 자유시간까지 물어보는 그런 문제들까지 조금씩 심화되고 있는 내용입니다. 네트워크 공정표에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확실하게 해 놓으셔야 될 부분이고요. 토공사, 흙과 관련된 내용, 또 기초공사, 철근 콘크리트 공사 이런 부분들이 지금 별표가 다 세 개씩이잖아요. 그러니까 토공사, 기초공사, 철근 콘크리트 공사, 아, 조적공사, 조적공사도 이제 문제가 나오면 한 문제 정도는 나온다고 생각하시고 공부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런 파트 부분이 아주 중요한 파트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건설안전기술. 자, 별표를 보면은 별표가 상당히 좀 빵빵하게 들어가 있죠. 왜 그러냐면 건설안전기술이 제가 어디에도 출제가 된다? 필답형에도 출제가 되는 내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 과목이 핵심 과목이다라고 이 차에서는 핵심 과목으로 간다. 그래서 공부할 때 확실하게 공부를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건설안전기술 이 과목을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 자, 일 과목 안전관리론 공부 이 과목을 제일 먼저, 일 과목을 제일 먼저 공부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과목도 공부를 해 놓으셔도 되겠죠. 산업심리 관련된 거. 이 산업심리 관련된 이 과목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육 과목을 공부를 먼저 하시는 것도 권장을 드립니다. 건설안전기술을 먼저 공부를 하시고요. 그러면 이 건설안전기술에서 건설 경력이 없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건설안전기술에서 기본적인 건설과 관련된 기본적 용어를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건설과 관련된 여러 가지 기초적인 상식을 배우게 되고요. 이 기초적인 상식을 가지고 시공과 재료의 기초로 삼아라. 그래서 재료하고 시공을 공부할 때 안전기술에 배웠던 용어들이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받아들이기 쉽게끔 도와줄 겁니다. 그러니까 쉬운 걸 먼저 해라. 건설 세 과목 있잖아요. 재료학, 시공학, 건설안전기술 세 과목이 있는데 육 과목이 가장 기본이다. 이걸 기본으로 하시고 다 심화돼 있어요. 재료도 재료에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목재에 대한 간단한 걸 물어본 게 아니라요. 이 목재에 들어가는 섬유 포화점, 함수비, 함수율 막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니까요. 건설안전기술 제일 먼저 공부하시고 재료학, 시공학 이렇게 공부를 해보는 순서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공부하시기가 조금 더 쉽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기출문제인데요. 이런 문제를 제가 이렇게 오리엔테이션 시간에 포함을 시켜놓은 이유는 자, 이해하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 이거죠. 여러분들이 함수율이라는 말을 지금 설명하려고 하는데요. 흙에서의 함수율이에요. 그럼 먼저 뭘 알아야 돼요? 흙을 알아야 돼요. 흙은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흙을 제가 이렇게 사각형으로 표시를 해버리고 흙 속에는 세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가 있어요? 공기가 있고요. 공기, 물, 흙, 입자, 토립자라고 할게요. 토립자. 토립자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흙덩이라고 부르죠. 이 흙덩이를 우리가 흙이라고 부르고 있는 거예요. 근데 흙의 구성 요소가 세 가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삼상도 이렇게 부릅니다. 삼상도. 세 가지 상이 있다. 공기는 뭐예요? 기체죠. 액체죠. 토립자는 고체죠. 세 가지 상이 같이 있어요. 기체, 액체, 고체가. 그래서 세 가지 상이 같이 있다 그래서 삼상도라고 해요. 공기하고 물은 어디에 들어가 있어요? 우리가 흙 알갱이를 보면 흙 알갱이가 이렇게 생겼다고 가정을 하면 이렇게 빈 틈이 생기잖아요. 이런 빈 틈에가 뭐가 있을 수 있어요? 공기가 들어가 있을 수 있죠. 아니면 비가 왔으면 비가 스며들어서 물이 들어와 있을 수도 있겠죠. 결국은 물하고 공기가 들어가는 이 사이가 틈새죠. 이 틈새를 우리가 뭐라고 불러요? 간극이라고 해요. 여기를 간극 또는 공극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이거, 이 부분이 간극, 공극이라는 말이 흙 알갱이, 알갱이 사이의 틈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틈새가 뭐가 들어갈 수도 있고 물이 들어갈 수도 있다는 이야기죠. 그럼 함수율이라는 게 뭔 의미예요? 물을 함유하고 있는 비율이에요. 아, 흙 속에 물이 얼마나 들어가 있는가를 나타낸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함수율은 흙의 부피 갖고 따지는 게 아니라 물의 부피 갖고 따지는 게 아니라 물의 중량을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무게를 가지고 이야기해요. 그러면 여기서 공기는 무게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물의 무게가 있을 거고요. 물은 액체니까 무게가 있고, 토립자도 흙 알갱이니까 당연히 고체니까 중량이 있겠죠. 그럼 토립자의 중량이 되는 거고요.
요거는 토립자의 중량, 여기는 물의 중량이에요. 여기는 공기는 없다 이 말이죠. 자, 이렇게 중량을 가지고 비교한 게 뭐다고요? 함수율이에요. 자, 근데 함수율만 있는 게 아니에요. 함수비도 있어요. 자, 함수율하고 구분을 해야 될 게 함수비도 있고 함수율도 있어요. 함수비는 부분과 부분을 비교할 때 쓰는 용어예요. 부분과 부분을 비교할 때 쓰는 용어고요. 함수율은 부분과 전체, 전체와 부분, 전체하고 부분을 비교할 때 율이라는 말을 써요. 자, 이제 감이 좀 와야 돼요. 함수라는 함수율, 함수비는 무슨 비다? 중량비예요. 중량비이기 때문에 중량과 중량을 비교한 거예요. 그럼 보기에서 중량과 중량을 비교하고 있는 것은 답은 이 번과 사 번 둘 중에 하나일 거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죠. 근데 비라고 했으면 부분과 부분이에요. 자, 이 부분과 부분이라는 말의 의미는 물도 전체 속의 한 부분이죠. 토립자도 전체 속의 한 부분이죠. 그래서 부분과 부분을 비교할 수 있는 것은, 중량으로 비교할 수 있는 것은, 공기는 중량이 없잖아요. 중량으로 비교할 수 있는 것은 그냥 물과 토립자가 비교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부분과 부분을 비교하는 것, 물과 토립자를 비교하는 것은 무슨 비? 함수비. 문제는 뭐 물어봤어요? 함수율이에요. 전체와 부분을 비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중량을 따졌을 때 전체는, 공기는 중량이 없으니까 전체는 물과 토립자가 전체가 되는 거죠. 이 전체 속에 물이 얼마나 차지하고 있는가 이거예요. 그래서 물의 중량을 흙 전체의 중량으로 나눠 놓은 것을 함수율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답은 몇 번이다? 사 번이 됩니다. 자, 이거 함수비, 함수율 제가 설명을 방금 드린 건데요. 여러분들이 함수비하고 함수율을 구분하셨잖아요. 그러면 뭣도 구분돼요? 간극비하고 간극률도 구분이 돼요. 간극비하고 간극률도 간극의 비율이고 간극, 간극의 비냐, 간극의 율이냐, 이거에 따라서 전체 체적에 대한 비율인지 간극하고 비교할, 이제 간극비는 부피비거든요. 자, 이 부분까지 가면 또 길어지잖아요. 함수율, 중량비다. 간극비는 체적비다. 자, 함수율과 관련된 문제. 아, 이 용어를 하나를 가지고도 함수비냐 율이냐를 구분을 하지 않으면 답을 잘못 찾게 된다. 여기가 함수비죠. 함수비고 여기가 함수율과 관련된 식입니다. 그냥 외우시면 여러분들이 시간이 지나잖아요. 그럼 또 헷갈려요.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면 또 헷갈려요. 그래서 율하고 비의 개념부터 잡고 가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음 두 번째 문제인데요. 강재와 관련된 내용. 인장시험 시 탄성에서 소성으로 변하는 경계는, 자, 이 문제는 유추를 좀 해야 돼요. 답이 딱 떨어지지 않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런 문제를 낸 이유는 이 그래프를 알고 있는가 물어본 거예요. 자, 응력 변형률 선도라고도 부르고 하중 늘음 선도라고도 부르는 이런 그래프가 있습니다. 자, Y축은요, 하중이에요. X축은요, 늘음량이에요.
자, 일 톤의 하중을 인장시험을 했어요. 일 톤을 가지고 일 톤을 작용시켰더니 일 밀리미터가 늘어났어요. 이 톤을 작용시켰으니까 이 밀리미터가 늘어났어요. 삼 톤을 작용시켰으니까 삼 밀리미터가 늘어날 줄 알았는데 사 밀리미터가 늘어난 거예요. 삼 점 오 밀리미터가 늘어난 거예요. 그러면 이 톤까지는 일정한 비율로 늘어났잖아요. 그러면 이런 점들을 다 연결을 해봤어요. 이런 점들을 다 연결을 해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더라는 이야기죠. 그랬을 때 이렇게 일정한 관계가 유지되고 있는 점, 일정한 관계 비율이 깨져버린 단계를 넘어섰죠. 그래서 이 점을 넘어서니까 관계가 깨졌어요. 일정한 비율이. 그래서 비례가 깨졌으니까 이 점을 무슨 점이라고 하냐? 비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한도점이다. 그래서 비례 한도점 여기 나왔네요. 그 다음에 비례 한도점을 지나잖아요. 그러면 일정한 비율이 깨져 사 톤이니까 육 밀리미터가 늘어났어요. 이렇게 위치에 따라서 육 밀리미터가 늘어나 버리니까 비례 관계를 넘어서 가지고 이제 늘어나는 비율이 일정한 비율이 아닌 거죠. 이런 상태가 돼버렸을 때의 마지막 점을 또 무슨 한도? 탄성 한도라는 점을 잡습니다. 이 탄성 한도점을 잡아놓으면 이 탄성 한도보다 더 큰 하중을 작용하잖아요. 그러면 재료에 뭔 현상이 생기냐? 하중을 더 크게 했으니까 늘음량도 늘어났을 거 아니에요. 뭐 구 밀리미터가 늘어났어요. 그런데 이 탄성 한도점이라고 봤던 점의 기준은 뭘 기준으로 한 거냐면 이 탄성 한도점 아래에서는, 이 점 아래에서는 여기에 작용했던 하중들 있잖아요. 하중을 작용했다가 제거를 해버렸어요. 그러면 늘어났던 길이가 다시 영으로 갑니다. 그래서 뭐예요? 탄성이에요. 이 탄성 한도 내에서는 변형이 일어난 게 회복이 돼요. 그런데 탄성 한도를 넘어서니까 자, 구 밀리미터가 늘어났는데 이 하중을 제거를 했어요. 그러면 얘 구 밀리미터 늘어났던 게 다시 영으로 와야 되잖아요. 그런데 탄성 한도를 벗어났기 때문에 영으로 온다? 일 밀리미터가 남더라 하는 이야기예요. 이 밀리미터가 남더라 하는 이야기예요. 변형이 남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원래 상태로 회복되는 게 뭐고요? 탄성이고요. 변형, 힘, 외력을 가했을 때 생기는 변형이 남아있는 게 소성이에요. 그러면 탄성 한도점을 넘어서면은 뭐가 생기기 시작해요? 소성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변형이 남아있기 시작한 거죠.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점점점 올라가면, 하중이 올라가게 되면 이 소성의 양이 커지고 상대적으로 줄어든 양이, 줄어든 양이 감소가 됩니다. 그래서 탄성은 없어지고, 탄성은 없어지고 소성은 커지게 됩니다. 자, 이런 현상이 생기면서 무슨 점에 도달합니까? 여기가 상항복점이에요. 여기가 하항복점. 항복점이라는 말을 사용하게 되고요. 극한 강도예요. 파괴점이에요.
파괴점, 극한 강도, 인장 강도라고도 하죠. 인장 강도. 이런 용어를 쓰는 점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인장시험을 할 때 나오는 점들이요. 비례 한도, 탄성 한도, 상항복점, 하항복점, 인장 강도, 파괴점 이렇게 나오면서 최종적으로 파괴가 일어나거든요. 이 과정 속에서 소성이 생기기 시작한 점은 탄성이 지나면서 소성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뭘 찾으려고 해요? 탄성 한도를 답으로 선택하려고 하는 거예요. 변하는 경계가 어디냐 그랬으니까 탄성 한도가 경계다라고 하려고 하는데 이 경계가 없어요. 탄성 한도라는 답이 없다. 그래서 답을 뭐로 합니까? 항복점으로 합니다. 항복점은 어떤 점이 되게 됐어요? 이 항복점에 도달하잖아요. 그러면 소성이 이 하중 이후부터는 소성만 생깁니다. 탄성이 이제 점점 줄어든다 했잖아요. 소성이 이렇게 올라, 하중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소성은 커지고 탄성은 줄어드는데 항복점에 도달하면 탄성 자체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소성으로 변하는 경계를 항복점으로 한다. 그런데 이 문제에서 보기에서 왜 탄성 한도를 여기다 안 넣어놨을까요? 탄성 한도를 여기다 넣어놔버리면 논란의 소지가 생깁니다. 지금 문제에서는 탄성에서 소성으로 변하는 경계가 어디냐라고 했, 했, 했기 때문에 탄성 한도도 항복점도 다 관련이 돼버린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답을 유추를 해서 항복점으로 답을 선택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애매한 문제라는 것, 문제를 갖고 와서 제가 답을 삼 번으로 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설명드린 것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문제들은 이렇게 이 문제 하나를 풀기 위해서 제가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잖아요. 이런 또 그래프가 금속에 있어서는 인장시험이 아주 중요한 시험이에요. 그래서 항복점 답 보고 딱 뭐 답만 보면 항복점하고 그것만 나 외우면 될 것 같아 하는데 항복점만 나올 게 아니라 탄성한도, 비례점 이런 점들을 물어볼 수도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하고 가시는 게 문제가 설사 조금 바뀐다 해도 답을 찾을 수 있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취지에서 기출문제 두 문제를 한번 풀어봤습니다. 자, 저희 강의 특징인데요. 다 모든 대부분의 이렇게 온라인 강의를 하시는 분들은 다 똑같은 말을 하죠. 비슷한 말을 하죠. 핵심 내용 이해로 필기 실기 동시 대비한다. 이해하면 오래 갑니다. 오래 갑니다. 이해를 중심으로 하고요. 마지막 또 합격을 위한 과감한 요약 강의 하겠다. 이해할 것은 이해를 해야 되고요. 버릴 것은 빨리 버려야 돼요. 그래야 공부하기가 편하고 양도 줄어들고 시간도 단축이 됩니다. 그 다음에 새로운 출제 경향, 기사, 산업기사 통합 강의다. 이 말의 의미는요. 지금 출제 경향을요. 어, 시중에 기사, 산업기사 교재가 대부분 따로 나와 있잖아요. 같이 나온 것도 있습니다만. 그런데 이런 기사하고 산업기사 문제를 별도로 해놓으니까 이런 경향이 생겨버렸죠. 또 시험은 똑같이 건설안전 시험인데, 건설안전 시험인데 이 건설안전이 기사하고 산업기사하고 나눠진 이유는, 기사하고 산업기사가 나눠진 이유는 뭐 때문에 나눠졌겠어요? 시험 범위의 문제가 아니에요. 시험 범위는 약간 다를 수 있죠. 또 시험 범위를 정해놓은 인력공단 큐넷에서 정해놓은 시험에 출제되는 범위를 말로 써놓다 보니까 말로 써놓은 것들에 있어서 차이가 있을 수 있죠. 하지만 기사와 산업기사의 구분의 가장 기준은요, 난이도예요. 난이도. 난이도의 차이입니다. 이 난이도가 높냐 낮냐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지 공부 내용이 다른 게 아니에요. 그래서 문제를 푸는 것도 이런 취지로 보시면 돼요. 지금까지는 그랬죠. 기사 문제를 푼, 풀어서 합격한 사람이 산업기사 문제를 떨어지면 안 돼요. 근데 그게 상식이잖아요. 어려운 걸 시험을 봐서 합격했는데 산업기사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 그게 상식인데 기사를 합격한 사람이 산업기사 떨어질 때도 생겨요. 왜 그래요? 암기로 하니까 그래요. 암기로 하니까 기사 더 어려운 문제에 합격을 했는데 대부분이 답을 외운 거거든요. 답을 외우다 보니까 산업기사 문제를 주니까 산업기사 문제를 안 풀어보고 그 답을 안 외우다 보니까 내용은 똑같은 범위의 내용인데 문제가 다른 것 같거든요. 문제가 다른 것 같으니까 답을 못 찾는 거예요. 자, 난이도 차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 난이도 차이는 기사 공부할 정도 수준이면 산업기사는 당연히 합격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하셔야 되고, 시험 문제가 왔다 갔다 해요. 그리고 특히나 필답형일 때는 문제가 기사 문제가 산업기사로 가면 시험 봤던 사람들이 와, 시험 문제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왜 그러죠? 산업기사 기출문제만 풀어보니까 기사에서 나왔던 문제 몇 문제 넣어놓으니까 너무 어렵다고 말하는 거예요. 시험 너무 어렵다고. 내가 뭐 기사 시험 본 줄 알았다고. 그런 내용이 그, 여러분들도 카페 영상 보면 그런 말 나오잖아요. 카페 내용에서도 산업기사 이렇게 산업안전 공부하시는 분들 보면은 기사 문제가 더 쉬웠다 막 이런 말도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는 이유가 왔다 갔다 하니까 그래요. 그런데 이 우리가 공부할 때는 기사 산업기사를 구분해서 공부를 이런 내용을 알고서도 이제 구분해서 공부하면 안 되겠죠. 같이 공부하셔야 됩니다. 필기 때도요. 기사 문제, 산업기사 문제 제가 필기 기출 문제 다 합쳐놨습니다. 필답형 문제도요. 기사 산업기사 문제 다 합쳐버렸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공부를 하, 기사든 산업기사든 다 같은 통합된 강의를 통해서 합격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똑같다. 같은 내용이다. 절대 여러분들이 스스로 구분하지 마십시오. 스스로 구분해서 나는 산업기사야. 난 산업기사만 풀어야 되는데 왜 교재 기사 문제를 넣어놨어 힘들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해하는 건 다 똑같습니다. 산업기사 문제를 풀려고 해도 이해를 해야 된다. 자, 이해를 하면 오래 간다 그랬잖아요. 자, 지금 이런 거죠. 나는 여러분들한테 이해를 하라고 하는 것은 오래 간다는 거. 오래 간다는 것은 내가 나중에 취업을 하거나 현재 취업이 돼 있으신 일을 하시고 계신 분들은 당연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의 강의 특징이 이거예요. 이해하기 싫어하시면은 힘들어요. 제 강의는 좀 설명을 많이 하는 그런 스타일이고 요약을 많이 하는 스타일인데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해하는 것에 별로 재미없다, 나는 몰라도 외울 수 있어, 이렇게 중심이 되어 있으면, 그런 내용으로 공부를 하시는 게 습관화 되어 있으시면 제 강의가 여러분들을 더 힘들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기출문제 갖다 놓고 다 외우고 십 년치 외우시면 합격한다는 거 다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십 년치 갖다 놓고 기출문제 막 보셔요. 그렇게 하셔도 문제는 없어요. 왜? 나중에 나는 이거 안 써먹을 거야 생각하신다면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내가 공부를 할 때 이런 용어들이 하나 나오면 못 넘어간다, 그냥 못 넘어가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강의를 들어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게 오래 갈 겁니다. 오래 가고 나중에 취업을 해서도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어 이거 배웠던 내용인데 라고, 또 이 기준이 어떻게 되는데, 아 이거 방망 설치 어떻게 해야 되는데, 공사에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기준들이 기억이 나실 거예요. 그렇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교재는 필기 이론서하고 기출문제집 두 가지가 있고요. 실기도 마찬가지로 실기 이론서하고 실기 기출문제 이렇게 두 가지 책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필기 두 권, 실기 두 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건설안전기사, 산업기사를 공부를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리엔테이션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들이 저의 이 오리엔테이션 시간에 했던 이런 여러 가지 설명들이 조금이나 공부할 때 좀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한다는 말씀 드리면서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